시월 십팔 일 열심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각하지 않을 수 있도록 깨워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오 분만 더, 십 분만 더 자기를 소원하는 얄팍한 마음과 씨름하는 내 모습을 용서하소서. 그 오 분이 나의 피로를 덜어주지 못하는데도 그 유혹을 참지 못하여 매 순간 급하게 하루를 시작하는 연약한 자입니다. 오늘도 모든 게으름 앞에 좀 더라는 유혹의 음성을 물리치게 하소서. 내일부터는 그 오 분, 십 분을 미루는 게으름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에 대하여 작은 것이라고 해서 안일하게 타협하는 일이 없게 하소서. 나의 모든 게으름과 안일한 습관과 무익하게 보내는 시간들을 좀 더 절약하게 하소서. 휴식을 취하되 유익한 휴식을 취하게 하시고 휴식도 안 되고 게으름으로 발전하는 모든 시간들을 잘라내는 용기를 주소서. 부지런하게 열심히 일하는 것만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버려지는 게으른 시간들을 없애기 위해 노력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평안히 쉼을 갖는 보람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일하시는 하나님을 닮아 성실히 일하게 하시고 안식의 주인 되시는 아버지를 닮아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나의 주 나의 평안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